되지할곳 없는 어린이를 데려와 어쩔거냐고 난리를 치더니 아이고 <laughs> 저렇게 열심히 가르칠 일인가 <laughs> 일검을 세면 나 바람을 타는 거만한 전력 위에 서 있던 나의 발목은 그 넓던 아름다운 이 검을 새긴다 이 검을 새겨둔다 구름이 배고픈검하아 절벽에서 비어오른 너의 손목에 검은을 담기고 싶어 그 느끼던 이 검을 사령대. 오직 살고자 한 너는 왜 그토록 서두르는가? 오직 죽고자 한 나는 왜 이토록 매달리는가? 지는 내가 이리 뜨거 아니다. 쌍검을 새겨둔다, 가운의 차가운 새벽, 바람속에올높핀 꽃을 위하여, 구름 위에 높이 든 달을 위하여, 위태로운 쌍검을 새겨둔다. हा